자, 그래서 부정방정식은 기본적으로 해가 무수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조건이 추가가 돼야 돼. 자, 첫 번째는 부정방정식 첫 번째 유형은 정수 조건. 자, 방정식 이거 해를 구하라. 단 엑스와이는 정수, 정수. 자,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반드시 요거부터 보자. 이렇게 무언가 가로 곱하기 가로는 정수 모양을 만들어야 돼. 무조건. 자, 여기 있네. 즉 무언가 두 개 곱해서 곱해서 정수가 되게 여기 x랑 y 빼기 삼이랑 곱해서 곱해서 이가 되었지? 자, 곱해서 이가 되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 이렇게 표를 그리는 게 좋아. x. 이렇게 표를 그려볼게. 표를 그려볼게. 그 다음 y 빼기 삼 이렇게 두 개를 곱해. 그럼 x랑 요거랑 얘를 곱해서 이가 되는 경우 뭐가 있을까? 일 곱하기 이 이렇게. 그 다음 자, 맨 위에가 x고 밑에가 어, 밑에가 y 빼기 삼이야. 자, 윗줄은 윗줄은 x를 쓰는 거고 밑에 y 빼기 삼을 쓸 거야. x가 이면 이면 y 빼기 삼이 얼마? 일. 자, 얘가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런 뜻이야. 그 다음 정수니까 음수도 가능하지? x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렇게. x가 마이너스 이면 얘가 앞에 얘가 마이너스 이면 뒤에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렇게. 네 개가 있네. 네 개가 있어. 자, 이걸 가지고 x, y를 구하면 x는 자, 이걸 갖다가 다시 이렇게 표를 해보자. 다시 x, y를 구하면 x는 당연히 여기 일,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정해진 거고 정해진 거고 정해졌어. 그 다음 y 빼기 삼이 이니까 y 빼기 삼이 이니까 y가 얼마야? Y 빼기 삼이 y 빼기 삼이 음, 이인 거니까 y는 얼마? 이항하면 y는 오 이렇게. 자, y 빼기 삼이 일인 거니까 y는 얼마? 여기 사. Y 빼기 삼이 마이너스 이야. 플러스 삼을 해주면 일. Y 빼기 삼이 마이너스 일이지? 플러스 삼을 해주면 플러스 이렇게 나왔네. 여기 하나의 해, 둘, 셋, 네 개가 생긴 거야. 어떻게 쓸까? 이렇게 쓸게. 일 콤마 오, 그 다음 이 콤마 사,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일, 마이너스 이 콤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바로 이 부정방정식 해가 되는 거지. 자, 다 정리. 부정방정식. 자, 부정방정식은 결국 이런 거야. 문자가 두 개가 있는데 식이 하나밖에 없어서 엑스와이가 무수히 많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인데 이렇게 정수 조건이 있는 경우에는 해가 몇 개밖에 안 나온다. 그런데 정수 조건이 있는 경우 어떻게 푼다? 이렇게 인수분해 하듯이 무언가 두 개를 곱하기 해서 정수가 되도록 모양을 만든다. 이 문제는 모양이 좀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야. 그지? 음, 되어 있는 거야. 자, 다음 방정식 해를 구하라. 엑스와이는 정수. 아, 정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이네. 기억해. 부정, 어, 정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은 반드시 가로 곱하기 가로는 정수 꼴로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 자, 이 가로 곱하기 가로가 있어야 돼. 무언가 곱하기를 만들어야 되는 거지. 자, 이거 어떻게 할까? 어, 이거 어떻게 묶어 이렇게. 두 개 묶으면 x를 묶으면 가로하고 y 빼기 일이지? Y 빼기 일. 자, 여기 뒤에는 y 빼기 삼 있는데 저거를 어, 여기 있는 얘랑 똑같은 게 생기도록 바꿔줘야 돼. Y 빼기 삼을 y 빼기 일로 먼저 써주고 여기 빼기 삼이니까 추가로 마이너스를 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는 영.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거 아, 사라졌어. 이렇게 여기까지 인수분해하면 y 빼기 일로 묶어주면, 묶어주면 인수분해야. 앞에 뭐가 남니? x 남고 뭐가 남아? 플러스 일 남죠. 이렇게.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이는 넘겨서 이항을 하면 이가 돼. 이렇게 이. 됐네. 가로 곱하기 가로는 정수꼴 나왔네. 이렇게 나왔어 나왔어. 그러면 그 다음 y 빼기 일과 이렇게 표를 그려서 x 더하기 일이 있어. 음, 순서 바꿀까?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x 더하기 일 먼저 쓸게. x 더하기 일 먼저 쓰고 y 빼기 일 밑에 쓸게. 이렇게. 자, 곱해서 이가 되는 경우는 몇 개 없지? 일 곱하기 이, 그 다음 이 곱하기 일, 그 다음 정수니까 마이너스도 가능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네 개가 있네. 자, 각각에 대해서 엑스와이를 구하면, 엑스와이를 구하면 음, x 더하기 일이 일인 거니까 x는 얼마? 영. x 더하기 일이 이인 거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 일. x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일이야. 이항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다. 자, y는 y 빼기 일이니까 다 일을 더하면 되겠네. 여기 삼, 여기가 이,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영. 이렇게 되겠네. 나왔네. 해가 몇 개 나와? 이렇게 네 개 나와. 네 개. 네 개가 나오네. 뭐라고 쓸까? 영, 삼. 음. 그 다음 일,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영. 이렇게. 해가 몇 개 나온다고? 네 개 나와. 네 쌍이 나와. 네 쌍.